사원 안에서는 아군의 창으로 신관님께 도움을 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부디 조심하십시오.
이번 전투에서는 내 전사들의 도움을 받을 수 없다. 이건 내가 짊어져야 할 짐이다.
우주 전투기들이 도착하여 그대의 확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궁이 나를 부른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상궁이 나를 부른다.
아르타니스님, 잘 오셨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우리보다 앞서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아르타니스. 조심해서 사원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건 내가 해야 할 일이오, 대모. 난 제라툴이 본 예언이 이루어지는 걸 봐야 하오. 그것 때문에 다른 이들까지 위험에 빠뜨릴 수는 없소.
그 방법뿐입니까? 최대한 빨리 돌아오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제가 구하러 가겠습니다.
제라툴, 샤쿠라스, 칼날 영혼, 케리건.
아르타니스, 잠깐. 난 당신의 적이 아니야. 난 젤나가를 찾아 여기에.
운명이 우리를 하나로 묶었군. 운명을 더 거스르지 말자. 성소에선 이곳을 통합의 사원이라고 부른다. 젤나가가 이 안 어딘가에 있을 것이다.
지금까지 내가 만난 거라곤 혼종밖에 없었어. 며칠 동안을 싸웠지. 큰 성과는 없었어.
예언에 따르면 승천한 두 종족이 힘을 합쳐 사원 안에 있는 계시의 전당을 찾는다고 한다. 두 종족이 함께 있어야 비로소 성소가 잠든 젤나가를 깨울 방법을 알려준다고 말이지.
난 예언 따위엔 아무 관심 없어.
하지만 우리 사이의 과거에도 불구하고 우린 이렇게 함께 섰다. 이제는 관심을 가질 때다. 반드시 승리하리라. 성소를 향해 출발하자. 법은 하나뿐. 사원에 수호병들이 있는 모양. 잠깐, 느껴지나? 이 피조물 안에서 강력한 힘이 깨어난다.
순수한 형체, 순수한 정신, 너희의 힘을 증명하라.
내게 가까이 붙어라, 케리건. 나의 사이오닉 능력으로 우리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다.
그러니까 피조물 안에 열쇠가 있었군. 좋은 정보야.
계속 가자. 의심도 없이. 이 장치에서 태양 에너지가 발산된다. 이것들을 모아야 한다.
우리의 지식은 너희의 유산이요.
조심해, 혼종이야.
대담한 계획이다. 어둠에 맞서
하고 싶은 말.
방법은 하나뿐.
또 다른 피조물이야. 문을 열려면 이 피조물을 파괴해야 돼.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말해봐라.
아무도
어서 말해.
운명 우리를 기다린다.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열쇠가 보이지 않는 이 틈 대담한 계획. 케리건, 피조물이 그쪽으로 가고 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마라, 반드시 새벽이 다가온다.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방법은 하나뿐. 대담한 계획이고 운명은 우리의 편이다. 성소가 아직 작동한다. 저기 성소가 힘을 모으고 있다. 곧 활성화될 것이다.
당신 친구들인가?
그럴 리가. 아몬의 병력들이 사원 안으로 들어오는 길을 찾은 모양이고 저들을 모조리 없애야 한다.
당신이 마음에 들기 시작했어, 아르타니스.
하나일 때 우리
말해.
반드시 승리하리. 대담한 계획. 하나일 때 우린
어서 말해.
나의 방법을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엠파이어. 한 점의 의심도 없이.
얼른 정리하고 당신의 성소가 하는 말을 들어보자고.
새벽이 다가온다.
말해보자.
나의 동족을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이제야 보인다. 처음은 공허에서 태어난 젤나가였다. 그들의 신성한 목적은 생명을 일구고 무한의 순환을 영속시키는 것. 새로운 우주가 창조될 때마다 젤나가는 물리적 형체를 취한다. 그 형체가 파괴되면 다시 공허 속으로 빨려 들어가지. 지금까지 그 긴 시간 동안 그들은 우리가 중추석을 조립해 이곳으로 찾아오길 기다려왔다. 아몬은 칼라를 통해 나의 동족을 지배하며 그들 안에 기거하고 있지만 물리적인 형체가 없다. 놈을 기사단으로부터 분리하며 공허 속으로 내쫓을 수 있다.
움직이자, 아르타니스. 아직 갈 길이 멀어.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한 점의 의심도 없이. 당신 말이 맞는 것 같군.
자, 그럼 시작해볼까? 어서 말해. 모두
나의 동족을 와라 엠파이어.
난 군단이다. 답이 필요해. 여기까지 왔군.
갑자기 정신이 팔렸다. 놈들이 피조물과 싸우고 있을 때 공격해야 한다.
답이 필요해.
당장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나는 군단이다. 답이 필요해. 어떤 얼간이가 나를 공격하느냐? 하고 싶은 말이야.
운명 우리를 기다린다. 새벽이 다가온다. 한 점의 의심도 없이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이쪽 통로 역시 막혔다. 잠깐, 혼종이다.
난 군단.
나의 동족을 우리를 기다리라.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방법.
울라르가 너희의 무덤이 되리라.
알아, 반드시 새벽이 다가온다. 나의 동족을.
우리의 유산은 너희의 미래이니.
방법은 하나뿐. 변화를 맞이해야 한다. 운명이 우리를
뭐, 다른 피조물과 싸우고 있어.
운명.
말해.
새벽이 다가온다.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어서 말해.
나의
뭐지? 말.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한 탈다림이 계시의 전당 안으로 침투했다.
검을 준비해, 아르타니스.
함께
대담하게.
함께 강하다. 명예의 앞장. 새벽이 다가온다.
뭐지? 빨리 말해. 말.
파란 엠파이어.
계속 찾아나가겠어.
반드시 승리한다. 운명 우리를 기다린다.
잠깐은 숨을 돌릴 수 있겠군. 앞장서, 아르타니스. 이 성소는 온통 그림 문자 투성이군. 이게 무슨 뜻인지 어떻게 알지?
성소와 교감한다는 건 단순히 그림 문자를 읽는 것 그 이상이다. 이 돌을 구성하는 원자 하나하나에는 의미와 목적이 있다. 젤나가가 이 우주에 생명의 씨앗을 뿌리기 시작한 곳이 바로 이곳 울라르다. 그들은 수없이 많은 우주의 종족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우리도 그중 하나였다. 그때마다 그들은 자기 자손들의 잠재력을 관찰하고 확인했다. 허나 절대 간섭하지는 않았다. 무한의 순환은 언제나 똑같다. 운명의 선택을 받은 두 종족이 나타난다. 하나는 순수한 정수, 무엇으로도 변할 수 있는 불굴의 정신. 그리고 순수한 형체, 엄청난 사이오닉 잠재력을 바탕으로 젤나가의 정수를 품을 수 있는 존재.
순수한 정수와 형제, 저그와 프로토스. 하지만 젤나가는 간섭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우리 동족을 진화시켰던 건 아몬이었군. 우리가 젤나가로 알고 있던 모든 게 거짓이었어.
가자, 아르타니스. 조금만 더 가면 원하던 대답을 들을 수 있어.
이곳이 마지막 전당일 것이다.
잠깐. 문이 열려 있어. 피조물은 파괴됐고.
성소가 공격받고 있다. 아몬의 짓이 분명하다. 해선 안 된다. 놈들이 우리의 후원을 빼앗아가게 둘 순 없어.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성소로 가자.
한 점의 의심도 없이
나는 군단이다.
어둠의 신께서 길건 너의 죽음을 예견하셨으니 우린 그 예언을 실현시키리라.
나의 동족을
대담하게.
변화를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새벽 나의 동족을
답이 필요해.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이 녀석들 제정신이 아니야. 대담하게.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나는 군단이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한 점의 의심도 없이 명예롭게 앞장서.
여기까지 말해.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대담한 계획이군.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우리의 미래는 공허 속에서 하나가 되리라.
함께라면 우리의 운명이 기다린다. 제라툴을 위하여.
아이어를 위하여. 운명
이제 됐어. 성소로 가봐, 아르타니스. 이 신들에게 물어볼 게 많잖아.
문명이 자라나고 몰락하고 다시 태어나는 동안 젤나가는 우리 앞에 있는 저 승천의 방에서 잠자고 있었다. 선택된 두 종족이 오면 젤나가가 눈을 뜨리라. 그러면 그중 가장 오래된 젤나가가 자신의 남은 정수를 부여할 것이니 순수한 형체와 순수한 정수는 무한의 순환을 관장하는 젤나가로 다시 태어나리라.
그래, 어때? 창조자를 만날 준비는 됐어?
물론이다. 가자. 저 승천의 방에서 우리의 구원이 기다린다.
여긴 뭔가 잘못됐어.
젤나가, 안 돼.
그들은 죽었어.
아몬.
이제 알겠느냐? 거대한 배신자의 정수와 함께 너희 종족은 주어진 목적을 완수하리니 숙주로 삼을 육신이 만들어졌다. 이것으로 수많은 종말을 고하고 무한의 고통 역시 끝나리라.
내 의지는 쉽게 꺾이지 않는다, 아몬. 첫 번째 자손은 이제 널 두려워하지 않아!